네, 오늘은 제16회 통일문화제 행사입니다. 속초민예총이 1996년부터 시작한 행사로 실향의 고장 속초에 걸맞는 문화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는요, 청호동을 30년간 사진으로 기록한 엄상빈 작가의 토크 콘서트, 그리고 소리내라는 가수의 공연, 그리고 이미라고 하는 무용가의 초청 공연이 열릴 예정입니다.
올해가 16회를 맞는 통일문화제는 실향민의 고장 속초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가장 차별된 축제입니다.
우리 남북 분단의 아픔과 또 망향의 그리움이 묻어있는 우리 속초 또 이런 곳에서 이렇게 그 통일문화제가 열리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올해로 제가 청호동을 찍은 지가 만 30년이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찍었던 그 경험과 거기서 느꼈던 여러 가지를 이런 귀중한 자리를 통해서 좀 풀어볼까 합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서클 활동을 그 등산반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설악산 사진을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사진들을 일부 이제 보시겠고, 그러다가 청호동에 이제 서서히 저도 이제 발을 딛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30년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청호동을 뭐 사실 지금 30년 찍었다고 하지만 처음부터 청호동의 의미를 제가 뭐 그렇게 속속들이 이제 알았던 건 아니고요. 제일 처음 청호동에 이제 매력에 빠졌던 건 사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뭔가 하면 청호동에서 사진을 찍고 집에 와서 현상을 한 다음에 인화를 해보면 청호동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쨌든 자연 다큐 하시고 청호동이란 마을을 찍다 보면 거기 살고 있는 주민들에 대해서 각별하거나 혹은 특별하게 애정이 남거나 이런 기억에 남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30년간 찍었다 그러면 제 인생의 반을 청호동의 어떤 그 청호동을 제 가슴에 이제 두고 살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동안에 만났던 여러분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일화가 그래도 저한테 제 머릿속에 많이 남는 한 세 분 정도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 이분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조병숙이라는 그 할머니인데, 그때 찍을 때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발가락에 보면 발가락이 막 서로 엉켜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 사진이 늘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혹시 청호동에 가본 적이 있는지, 집집마다 걸려있는 오징어를 본 적이 있는지, 오징어 배를 가르면 원산이나 청진의 아침 햇살이 퍼들쩍거리며 튀어오르는 걸 본 적이 있는지, 그 납작한 몸뚱이 속에 춤추는 동해를 떠올리거나 통통배 연기 자욱하던 갯배머리를 생각할 수 있는지, 눈 내리는 함경도를 상상할 수 있는지.
빛나리는 빗소리 빗소리보다.
통일문화제를 한다고 해서 사실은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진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그다음에 청호동에 대해서도 가보기는 했었지만 저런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갖다가 오늘 엄상빈 작가 토크 콘서트를 보고 처음으로 사실은 생각해보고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창피한 것도 좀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사진이라는 게 저렇게 역사적인 사건이라든지 역사를 갖다가 다 보여줄 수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서 사진이라는 그런 예술도 상당히 멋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쭉 해왔던 거의 한 분야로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청호동을 이해하고 또 제 사진 세계도 보여드리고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콘서트가 뭐 사진만 했으면 지루했을지도 모를 텐데 다른 장르가 또 같이 이렇게 힘을 합치니까 좋은 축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이렇게 활성화되고 또 지금보다 더 큰 장소에서 많은 분들이 서로 공감대를 가진다면 우리 통일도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